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이제 딱지도 몸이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정식이 후식이를 데려온 날입니다. 일단 바로 정식이 후식이 오랜만에 만나러 가보도록 할까요? 엄마 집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가죠. 엄마 언제 왔다. 애들 데리러 왔다.
아이, 왔나?
아, 찍으면서 왔다.
안녕하세요.
일단 내 데리, 데리고 가기 전에 음, 이거 손 깎여야 돼 애들.
손톱, 손톱.
손도 여기 찔리는데 봐, 아프더라.
사자네 사자. 자, 이제 집에 가자 얘들아.
가기는 뭐 가나, 너 집에.
가자 이제.
가지 마라.
아, 가야 된다. 데리고 가야 된다. 일단. 와, 이게 왜 이리 힘이 세?
응. 와, 이 장사요.
장사인데? 그리고 손톱도 진짜 날카롭다. 해봐. 거의 흉기 수준이야.
집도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마음 먹고 오고 해라, 이제. 예.
네.
어, 괜찮다.
아유, 힘이.
와하이!
잡을까?
고양이 한 마리 세 명이 붙어있네. 진짜 천하장사다. 와, 엄마 이거 손톱 진짜 위험한데 이거. 데헤이 데헤이. 깎아.
아까 끝나?
아, 지, 아 어떡하지? 뒷발도 안 깎일까? 아.
뒷발도 아프더라. 어. 얘부터 하자. 정신부터 하자.
야. 어, 어, 정식이는
야는 순하더라.
애가 왜 가만히 있노? 이거 왜 이래? 이거 근데 손톱은 순하지 않네 이게. 와, 아니 애가 손톱이 이봐. 반달이야 반달.
보자.
야,
와.
가봐, 길지. 아, 옷이 돼 있거네. 아프더라. 어이구, 야, 길다.
응.
얘 째있거네, 아프더라.
와, 날카로워 진짜. 또 용케 어떻게 또 얘는 진짜 가만히 있네.
가봐, 정식아. 우르르, 깎고.
애다 애 진짜. 그래 그래 그래. 나머지 두 개만 더 깎자. 두 개만 더 깎자.
아이고, 잘한다. 착하다, 착하다.
응.
정식아. 까꿍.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응.
야는 것도 가만히 안
응. 후식이 입장은 어휴.
빼고 나오네.
시가.
후식아. 어휴.
어휴.
어이구야 야. 가자 가자 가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유, 아유, 아껴야겠다.
그렇지.
안 긁힌다.
꽤 키스 꽤 키스. 잠깐만. 이거를 내가 상체를 잡아줄 테니까.
내가 이거 끌게, 일단.
어어.
카메라를 꺼야겠다.
후식이 후식이는 카메라 끄고 깎아야 돼. 답이. 가자 얘들아.
그래, 그래, 그래.
안돼. 푹 쉬고.
어, 열심히 해래.
네.
우리 보기도 좋다.
<laughs>
이래 같이 올 거네. 자주 오고 해래.
에.
네.